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오늘은 군포에 있는 현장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고요. 어, 이제 잔손 이제 관련해 가지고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릴까 해가지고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실리콘이 들어가면은 거의 이제 마감이 되는데요. 실리콘이 너무 밝게 칠해져 있어 가지고 <laughs> 아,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 팀장님 다시 들어오셔가지고, 예, 쏴주시는 걸로. 네. 설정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음, 설정을 좀 잘 했었어야 되는 건데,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 이제 가구가 이제 들어오고 막 이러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가구를 빼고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는 그거 이제 잘 유두리 있게, 예, 리터치를 한번 어, 요청을 한 상태고요. 뭐 이런 개념이죠. 왜 이렇게 밝게 칠했지? <laughs> 내가 어디까지 들어가? 예. 얘가 못 쫓아오네. 잠깐만. 예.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보이시죠? 좀 도드라지죠? 예. 그래서 베이지나 아이보리 계열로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음, 그래서 요걸 리터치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예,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벽을 친 곳과 벽을 치지 않은 곳의 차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벽을 안 친 곳이에요. 여기는 디아망 그 내추럴 크림 화이트, 아, 이름도 보자. 디아, 아, 디아망 내추럴 회벽 크림 화이트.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요 보이시죠? 보이시나? <laughs> 네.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눈으로 보는 거죠, 뭐 한마디로 이렇게 보이시죠? 예. 벽을 안 친 데는 아무래도, 예. 그러나 제 생각에는 너무 화이트로 칠해놔서 더 도드라지는 것 같고, 요거 조금만 톤만 죽여가지고 다시 리터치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큰 문제 없이 깔끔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벽을 친 곳은 이렇게 딱 떨어지죠? 이렇게. 그리고 지금 가구가 들어오고 있는데 벽을 친 부분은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딱. 예. 요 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이렇게. 여기 이제 국민 세팅 조명 들어갔죠. 그래서 국민 세팅 조명으로 들어갔을 때 이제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라인 조명. 라인 조명이 지금 빛을, 예, 쏘고 있는 위치를 제가 좀 체크 좀 해드릴게요.
자, 라인 조명을 껐을 때 멀티맵 사각등 일, 이, 삼, 사, 십구짜리가 여기에 하나. 지금 공간 보이시죠? 빛을 쏘고 있는 공간이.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반경이 한, 이 높이에 따라 좀 달라요. 좀 더 높이 달릴수록 더 퍼지는 건데, 아, 한 일 점 이에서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예, 반경. 지금 여기가 천장이 높은 편 아니에요. 좀 낮은 편이라서. 그래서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 요 정도? 요 정도 바닥. 예. 그래서 천장이 좀 더 높았다면 효과가 이제 더 좋았을 수 있는데, 요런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라인 조명 얘 끄고 라인 조명을 켜면 보세요. 빛이 퍼지는 영역을. 자, 여기를 기점으로 여기까지 지금은, 예, 자연스럽게 이렇게 빛이 퍼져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요 세팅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좀 어둡다 했을 때 이제 밝게 비춰주는 느낌으로 가시면 좋고, 라인 조명이 하나 들어왔을 때는, 예, 요거는 때에 따라서, 예, 때에 따라서 껐다 켰다 선택적으로 하시고, 평소에 요거 없이 들어가셔도 충분히 문제 없다라는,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얘가 들어가죠. 얘. 예. 지금 얘 효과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데, 여기가 지금 유앤아이테크 초슬림 라인 조명으로 들어갔고요. 얘가 이제 효과가 극대화되려면은 여기 커튼 쪽 들어오면 되죠. 예. 이렇게 들어왔을 경우에는 괜찮고, 그리고 지금 이게 조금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에어컨 설치하고 가시는 분들이 이거를 좀 안 맞춰 놓으시나? 요건 조금 밑에 뭐 괴가지고, 예, 놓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steel and wood, 실제 우드는 아니지만, 예, 요런 감성이, 어, 요 바닥, 이 그랜드 텍스처거든요. 구정마루. 요거랑 얼추 잘 어울리고 약간 좀 괜찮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예. 그리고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요 티크 계열 그 컬러, 어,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화이트 인테리어 하실 때, 아, 이거 너무 화이트 화이트한 거 아니냐라고 이제 말들을 종종 하시는데, 말씀들을 뭐 어때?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겉에가 화이트여야 이런, 예, 내 소품들이 눈에 잘 띄고 도드라지니까요. 그래서, 예, 여기에다가 뭐 색 넣고 하면 또 좋죠. 그런데 그렇게 들어가면은 이 컬러 조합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디자인 요소들, 막 메지도 넣고 이런 것들이 그때부터는 정말 디자이너가 본격적으로 이제 달라붙어야 되는 그런 영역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취향의 영역이기도 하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요쪽, 요쪽은 이렇게 세팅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명품 조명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분위기가 이렇게 좀 확실히 조명이 명품은 다르긴 하네. 예. 빛이 여유, 이게 좀 여유 있다라고 그래야 되나? 뭔가 아주 밝진 않지만 은은하게 싹 세팅이 자연스럽게 빛 퍼짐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지금 여기 세팅이 요게 아직, 예, 요거 아직 스위치 적용은 안 된 것 같아요. 그죠? 아직이죠? 예. 그래서 요거 키면 이제 여기도 밝아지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피 마감으로 한 판, 예, 붙여버릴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팅 좀 돼 있고, 그리고 얘도 끄면, 어, 얘 끄면은 저 바깥에 꺼지고, 요렇게, 요렇게 부드럽게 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여기만 켜져도 간접이 되게 세요. 분위기 좋게. 그래서 지금 다 풀로 지금 세팅된 건 아닌데, 그리고 이쪽.
여기 한번 닦아도 될까요?
네!
걸려 가져온 김에?
네네, 감사합니다.
뭔가가 묻어나와갖고.
네. 네, 감사하네요. 그 청소하신 우리 아주 저기 이모님들 <laughs> 저기 현관까지 지금 해주고 계신데, 아, 저분들한테 뭐 잘해줄 것도 없지만 좀 만났을 때 좀 인사라도 좀 잘하고 그러면은, 네, 어떻게 됐든 간에 이 계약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계실 수가 없어요. 제가 보니까 구조가 그래요. 아파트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계실 때만이라도 같이 서로서로 좋게. 그러면은 <laughs> 현관까지 저렇게 <laughs> 닦아주시니까. 여기도 이렇게 이런 세팅. 그래서 가운데다 그냥 뻥뻥뻥 넣는 거는 공간 조명 구성, 그러니까 공간을 그냥 밝게 비추는 요소는 그냥 기능적인 느낌이 강한 공간에서는 그냥 가운데다 뻥뻥 넣으시고, 좀 그래도 예쁘게 좀 세팅하고 싶다 그러면 사이드로 보내시면 같은 사이즈, 어, 같은 개념인데도 이게 조금 용도가 바뀌는 거죠. 지금 여기는, 예, 좀 전에 사이드로 왔지만 여기는 그대로 가운데다 제가 때렸죠. 하나, 둘, 셋. 다행히 여기는 호른형을 넣을 수 있었던, 이렇게 넣을 수 있었던 이유는 천장고가 조금 그나마 확보가 됐다. <laughs> 천장이 낮은 대신 천장고가 조금 확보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간접 조명 오늘 그 가구팀 마감 좀 해주고 계시고요. 그래서 가구팀이 보통 뭐 요즘에 이틀, 삼 일까지도 보통 가는데, 어, 마무리 마감에 있어서 한 번 더 보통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인 가구 업체가 사실 그거를 좋아하진 않죠. 왜냐하면 작업자분들도 바쁜데 이 현장 빨리 끝내고 가야 되는데, 예, 그리고 보통 팀장급들이랑 우리 반장님들 이렇게 같이 오시는데 그 팀이 이제 합의 맞는 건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팀장급만 따로 불러가지고 또 이제 작업 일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럼 나머지 반장급들은 또 다른 데서 또 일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은 일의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예, 반장만 또 있는 현장은 또 어렵기도 하고. 그러니까는 어, 이렇게 공사 기간이 길어지거나 한 공정이 오래 현장에 머무르는 것 자체를 좋아하진 않으세요. 어떤 뭐 공정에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뭐 목수든 뭐 타일이든 뭐 필름이든 도배든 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일, 사 일 때에 따라서는 리터치, 잔손 마감 계속 하겠다라는 그 의지를 가지고 있는 팀들이 이제 마감 디테일이 좋은 거죠. 예. 그래서 아, 여기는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음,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좀 잡아달라고 해야 되겠다. 요런 건 조금. 그래서 요 조명이 안 들어갔으면 요런 게 좀 눈에 좀 덜 띄었을 텐데, 요런 거는 조금 뜬 거 있잖아요. 예, 요런 거는 우리 도배팀한테 좀 다시 좀 잡아달라고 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여기 뒷, 뒷베란다. 여기 뒷베란다 처음에 기억나세요? 여기 막 곰팡이 엄청 나가지고, 예, 난리가 났었던. 그래서 어, 기존에 있던 벽에다가 그냥, 예, 단열이 안 된 벽이죠. 외부, 외부 벽이랑 연결된 바로 이런 데다가 그냥 탄성을 하면 어, 결로가 또 금방 생겨요. 그래서 여기는 그래도 단열이라고 하면은 이 공간을 단열하는 건데 좀 말이 안 맞는 말이긴 한데, 이 벽면 자체의 물성을, 예, 내가 콘크리트에다 손 얹는 것보다는 어, 석고에 손 얹는 게 좀 상대적으로 좀, 예, 따뜻하죠. 예, 온도 차이가 별로 안 나고, 어, 그렇게 봤을 때는 겨울에도 이제 냉기가 올라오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목공 한번 하고, 예, 들어가는 게 이제 결로 현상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죠. 그리고 뭐 여기는 뭐 우수관도 지나갔었고 뭐 여러모로 관리를 안 하셨는지 몰라도 이 공간이 굉장했는데, 이제 before after 지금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거니까 그렇게 좀 판단해 보시면서 어머 저 정도까지 깨끗하게 나오는구나. 물론 깨끗하게 나오죠. <laughs> 왜냐면은 인테리어 바로 한 집이니까. 중요한 거는 이 이후에, 예. 어, 지금 뭐 날이 풀렸으니까 거의 영향은 없을 텐데 겨울에, 예, 겨울에 이제 요게 진짜, 아, 잘 했는지 안 했는지가 또 나올 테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 여기는 또 그냥, <laughs> 그냥 벽이에요. 그러니까 천장을 안 쳤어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잘 감안하셔가지고, 어, 관리를 좀 하시면 좋다. 예, 환기도 좀 하시고 관리 좀 하시면 좋고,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단 올림하고 여기도 단올림하고 설비가 지나가고, 그래서 단올림 같은 경우 할 때 다 돈이에요. 예, 설비도 돈이고. 그런데 이동하면은, 예, 대신에 이제 여기에, 예, 뚱뚱한 이제 우리 용량 큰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이쪽으로 옮기는 건 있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을 경우에만 설비하시고요. 가능하면 설비 안 건들고 그냥 들어가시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여러모로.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뭐 공간 활용 차원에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이런 디테일 같은 경우는 뭐 대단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예. 목공 한번 들어간 다음에 타일 들어가고 코너 비드. 그러니까 요런 게 예전에 하던 전통적인 <laughs> 방식이었죠. 예. 근데 요새는 요 코너 비드 옆면을 안 보이게 하려고 막, 예, 가벽을 넣는다거나 이제 이런 걸 하는데, 뭐 베란다 쪽에서는 뭐 상관없습니다. 심지어 뭐 베란다가 아니어도, 예, 거실 이쪽에서도 큰 문제 없어요. 예. 눈이 이제 열려가지고 그런 거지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이고, 요거는 이제 기존에 있었던 거, 예. 아마 이것도 따라오셨으면 보셨을 텐데 요걸로 이제 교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좀 특이한 거는 메인보드 같은 게 저기 그 현관 쪽에 있었어요. <laughs> 벽에. 그래가지고 그거 철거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오, 알았다고. 우리도 딱 봐도 이거 건들면 안 될 것 같다고 <laughs> 해가지고 처음부터 건들지 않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잘 전기팀이 미리 이제 배선 작업을 해 놓으시고 이제 꽂는 개념으로 들어가신 건데, 요거 인터폰, 인터폰을 옮기는 행위는 어, 별로 안 하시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 왜냐면 이걸 옮길 때, 어, 뭐 메인보드 같은 느낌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선도 있고, 그리고, 어, 옛날 아파트는 좀 덜한데 요즘 아파트들은 뭐 연결 엄청 많이 됐잖아요. 예, 경비실뿐만 아니라 들어왔을 때 알림도 해주고 막, 예, 이걸로 막 제어를 엄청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소방이라든지 뭐 기타 뭐 보안이라든지, 그래서 이런 걸 옮기는데 할 수는 있는데 뭐 이거 잘못 건들면 뭐 전체가 나가요 이런 얘기도 있고, 얘기는 들었어요. <laughs> 근데 실제 전체가 나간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겁을 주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얘를 네, 저 이거 옮기는 거 전문입니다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laughs> 네. 아, 이거 돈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뭐 이거 몇십만 원 받아요. 이건 하는 데만 뭐 칠팔십만 원 이렇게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 예. 그리고 그분들도 나름 바쁘셔서 그런지 그렇게 그 연결고리가 조금 약해요. 이제 저희가 업자니까 업자가 보통 전화를 해가지고 요청 드리면 어, 네 알겠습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 나 바쁜데 음 이런 느낌. 예, 그래서 아, 그럴 때는 뭐, 예, 소용없는 거죠. 업자도 일반 고객이랑 똑같은 <laughs> 대우를 받는 거니까요. 그렇게 되면. 근데 여기 이제 리터치, 리터치라기보다도 이제 음, 한 번 더 들어와 가지고 지금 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바닥에 이제 보양 뭐 기본적인 거 이렇게 가구팀에서 하시고 최대한 만들어 갖고 오신 다음에 이렇게 붙이는 느낌으로. 그래서 여기는 이제 화장대가 들어갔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제가 이제 요걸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자연스럽게 마루를 깔고 이제 장을 올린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세요. 마루 위에다가 가구를 올리는 게 맞지 않냐? 뭐 저도 그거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붙박이가 아닐 경우에는 맞죠. 왜냐면 이동이 잦고, 예, 그리고 얘는 자리를 꽝 차지하니까 뭐 이동할 필요도 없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같은데, 뭐 저런 식탁이라든지 저런 거는. 근데 한번 붙박이화 되면은 거의 이사 가기 전까지는, 인테리어 하기 전까지는 떼어낼 일이 없으니까 저는 가능하면은, 예, 금액도 조금 아끼고, 그리고 저는 요런 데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밑에서 올라오는 습이라든지 여러 가지에 대해서 좀 숨 쉬는 게 조금 약해지지 않냐라는 그냥, 예, 생각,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예, 이런 것도 실리콘을 다 발라놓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 뭐라고 될까, 이게 꿉꿉한 게 그냥 쌓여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예, 가구를 한 다음에 마루가 들어와도 금액적으로도 좀 아끼고 괜찮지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가루 위에 <laughs> 예, 가루 위랜다. <laughs> 마루 위에 가구가 올라간 게 좋다. 그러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예, 근데 제 의견, 예, 사견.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방 최대한 안 건들고, 근데 여기 이제 전창이었는데 여기 목공을 한 거예요, 밑에. 예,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한 번 더 들었죠, 샤시가. 아, 여기 샤시가 좀 이슈가 많았어요. 그래서 고객님도 좀 많이 좀 예민해지셨죠, 그것 때문에. 근데 사실 열받는 일이에요. 근데 다행인 거는 브랜드를 쓰는 이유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응이 빠르니까. 그래서 제가 케이씨씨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대응이 좋아요. 예, 그리고 고객 응대팀도 따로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고객님 일정 잡아가지고 해주려고 하니까 그게 당연한 거고. 그런데, 어, 저도 개인 사업자지만 개인 사업자는 이제 <laughs> 그리고 개인 사업자 그리고 개인 뭐 팀이라든지 이런 경우는요 조금 달라요. <laughs> 네. 그래서, 어, 기분도 서로 맞춰줘야 돼. 네가 잘못했는데 내가 네 기분을 맞춰, 맞추라고? 그렇습니다. 기분 좀 맞춰줘야 됩니다. 예, 사람이 기분에 살고 기분에 죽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기업들은 대기업이기 때문이 아니라, 아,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개인 사업자와 법인, 그죠? 예, 법인으로 넘어간 정도 수준이라면. 근데 법인 운영하면서도 이제 그러면 안 되지만, 예. 어떻게 됐든 간에 그래요. 예, 느낌적인 느낌 아시죠? 예, 그래서 하다못해 근데 오시는 분들한테도 좀 기분 좋게 해주시면은 신나서 해요. 더 신나서. 예. 그러니까 그런 것만 좀 서로. 근데 기분 나빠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왜냐면은 중간중간에 자꾸 눈에 보이잖아요. 예. 그런데 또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중간에 우당탕 하는 건 백 퍼센트 있습니다. 어떤 집도 어머 너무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잘 끝났네, 없어요. 그냥 무 <laughs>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아 이거는 뭐 멍청 비용이 들어갈 때도 있고, 야 멍청 비용이 아니라 진짜 멍청이가 됐구나 라고 생각하실 때도 있는데, 에휴, 중요한 거는 입주 시기까지 잘 공사가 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중간에 너무 감정을 이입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스트레스만 받아요. 결과는 똑같아요. 완성이 돼 있는 거. <laughs> 근데 중간에 내가 본다고 너무 그랬다가는 혼자 힘들어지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예. 화장실 이렇게. 아유, 이렇게. 어, 무난한 세팅이죠. 네. 여기 좀 공간이 좀 넓었어요. 그래가지고 요 공간이라든지 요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확실히 좀 쾌적하네요. 거의 뭐 한 뼘, 예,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차이인데 그 차이가 예, 공간의 좀 여유로움을, 예, 좀 요것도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런 것도 세팅 뭐 원하시는 대로, 예, 이런 것도 이렇게 이렇게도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뭐, 예, 수건 같은 것도 뭐야, 때타올 같은 것도 거시고, 요런 거는 이제 아이디어 내셔가지고, 예, 하시면 됩니다. 뭐 크게 문제가 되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런 건 이제 선반 같은 거, 예, 사용하실 수 있고, 이렇게. 근데 요런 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예, 강화유리 뭐 모루도 좋고 플루트도 좋고 이렇게 생으로도 좋고 뭐 브라운도 있고 블랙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예, 개방감이 좋다 그러면 이제, 예, 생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 자, 요거 보이시나요? 지금 살짝 내려간 거. 요 유격이 있습니다. 요 유격이, 예, 요 유격이. 그래서 요거 하자 아니냐. 하... <laughs> 요거, 예. 이게 근데 이제 원본으로 가도 이게 지금 이것도 카피잖아요. 동수도 이거 카피한 건데, 어, 비쌀수록 좋긴 해요. 그런데 만족도는 그래프가 요렇게 올라갑니다. 예, 요렇게. 그래서 우리가 가성비를 찾는 건 뭐냐? 투입한 금액 대비 만족도가, 예, 거의 비례하게 올라가는 느낌. 근데 살짝 이제 꺾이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는 명품으로 가는 거죠. 요만큼 올리려고. 근데 요거는 잘 선택해 보세요. 예, 그래서 뭐 엄청 좋지도 않지만 엄청 나쁘지도 않고, 하지만 디자인은 엄청 좋죠. 예, 그러니까는 그래서 이제 요런 제품들이 어, 시중에 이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예, 구멍은 네, 비슷한 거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잘 보셔가지고 나중에 교체하셔도 좋고, 여기는 여기도 지금 벽을 특별히 치지 않고 천장도 그냥 그대로 둔 겁니다. 불안불안해요. 왜냐면 이제 음, 연식이 오래된 집은 뭐 이제 축 처질까봐 그게 불안한 게 아니라, 어, 공사 금액이 더 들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될까봐 불안한 거예요. 예. 뭐 턴키를 하던 뭐 반셀프를 하던 누군가의 주머니에선 돈이 나가야 되는데, 예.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세팅 언제나, 예. 그런 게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벽을 안 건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요 벽면이야 요 벽면이 서로, 서로 꿀렁이니까 여기에서 이제 살짝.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도드라져 보이는 거는 여기에 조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 조금, 예, 뾰드록진한 것처럼 보이죠. 근데 이거는 하자라고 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예. 이, 이 벽면 갈아내는 것도 이게, 예, 이게 한계가 있어요. 사람이 보면서 갈아내는 게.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럴 때는 그냥 목공을 쳐가지고 쭉 들어가라. 예, 그러면은 좀 낫죠. 그래서 그런 건 좀 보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좀 얘기 좀 해야 되겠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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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봐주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런 데가 좀 거뭇거뭇 하잖아요. 그래서 보양도 조금 더 잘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래도, 예, 이 무몰딩 도배할 때 최대의 난관은 먼지와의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저희 도배팀이 한 번 더 와서 봐주시기로 했고, 특별히 여기는 도배하는 마법사가, 아, 진짜 제정신은 아니죠. 도배하는 마법사도. 제가 한번, 저도 제 혼자 해결하고는 있지만 대표님들 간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대뜸 <laughs> 도배하는 마법사 김원수 대표님께서 저희가 한번 가서 봐줄게요. 딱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laughs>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다른 팀의 퀄리티도 좀 보고 싶으셨나 봐요. 근데 이거는 도배 퀄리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더 풀을 좀 잘 닦고, 그리고 이제 보양도, 예, 좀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이 조금 미흡했던 부분이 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보양은 잘 해놓으라고 말씀을 드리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잘 해놓으시면. 그래서 한편으로는 감사하기도 하고, 아, 이게 혼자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도 이제 말씀을 드리죠. 그러니까 언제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 예, 어, 저거 꼴보기 싫어, 저거. 이거보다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은 어떻게 됐든 간에 인테리어 업자는 많은 분들이 뭐 사기꾼이다, 뭐, 하, 뭐, 얼마를 저거 남겨 먹는 거야, 저렇게 대충대충 하고. 하, 어느 분야에 사기꾼이 없겠습니까? <laughs> 많은서도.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좋은 사람을 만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을 좀 그래도 사람이 기분에 살고 기분에 죽는다고 그래도 좀 격려해주고 좀 내가 좀, 예, 반발짝 물러나주면 더 다가와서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분들을 만난 거는 그 여러분들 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든 마무리를 하든 뭐 어떤 방식으로든 어떻게든 해주려고 막 그 기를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잘, 예, 좀 이해를 해주시고 서로 좋게 좋게 넘어가시는 게 좋고, 여기도 뭐 고객님 또 좋게 좋게 이렇게 넘어가 주시는 덕분에 완벽할 수가 없어요. 특히 도배는, 네, 도배가 잘해도 그 다음 오는 팀들이 도배를 이렇게 손상시키거든요. 그러니까는 심지어 뭐 떠다니는 먼지도 도배를 손상시키고 있는 마당에 <laughs> 도배의 적이 너무 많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배를 하는 이유는 이 느낌 때문이에요. 예, 그래서 어, 음, 상당히 느낌 좋죠. 예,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거의 완성은 됐습니다. 어, 확실히 이제 음, 벽에 들어가는 이제 벽지 색깔이 밝아지다 보니까 조명을 조금만, 예, 덜 줘도, 예, 이렇게 좀 괜찮고요. 그리고 조명이 확실히 필요한 데는 아까 전에 제가 방에 보시면 다 바리솔 조명으로 세팅되어 있죠. 예, 그래서 용량 큰 걸로 빵 때려주고 나머지는 그 간접 조명 하나만 커튼 쪽에다 줘도, 예, 그게 이제 저는 국민 세팅이라고 보거든요. 괜찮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요런 데서도 조금 더 밝게 하길 원하셨다면은 뭐 요런 데서도 뭐 이렇게 뽕뽕뽕 들어갈 수 있었겠죠. 근데 여기는 분위기 좋게. 그리고 이제 저런 그 등들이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야, 이건 나 여기는 좀 더 하고 싶다. 그럼 나중에 구멍 뚫어가지고 점프만 하면 돼요. 뭐 말은 쉽지만 <laughs> 하여튼, 예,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조금 특이한 디테일이죠. 요 자체, 요 자체가 이제 벽 이거였잖아요. 그런데 보통 여기다 가벽을 세웁니다. 근데 여기 가벽을 세우지 않고, 예, 가구로 그냥 끝내버렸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나중에 가구 설정하실, 그 중문 설정하실 때, 예, 잘 하시라고 이렇게 중문하기 전까지도 예뻐 보여야 되죠. 어, 이거 뭐 중문 안 해도 되겠는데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배 찔러 넣고 필름 찔러 넣고, 도배 찔러 넣는 게 썩 나이스한 방법은 아닌데 요즘에 도배도 좋아지고 도배 하시는 분들도 잘 하셔가지고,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다 매지가 거의 한 일 센티미터 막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도배 찔러 넣어가지고 칼질하면 그 칼질이 막 이렇게 된 게 보이고 그랬는데 지금은 한 오 밀리미터 매지 정도 주거든요. 예, 뭐 어디는 뭐 사 밀리미터 매지 뭐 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한 오 밀리미터 매지 정도면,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찔러 넣었을 때, 예, 좀 괜찮아 보인다. 아, 요거는 조금, 예, 확실히, 예, 찔러 넣은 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됐네. 예, 요거는, 어, 한 번 더 찔러 넣어달라고 리터치 할 때 좀, 예, 좀 하면 좋겠네요. 이 영상을 우리 팀장님들도 보고 계시니까 <laughs> 예, 이런 거. 그래서 얘가 이렇게 딱 찔러 넣었는데 이렇게 살짝 쳐지는 거는 이 필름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하고 그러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라인으로, 예, 중문이 들어올 거라서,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라인으로 중문이 들어오면 어디서 만나느냐? 여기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딱 만나게 설정해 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렇다면 이제 보강을 좀 짱짱하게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더니 여기다가 이렇게 뭐 이피 두 장이니까요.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거, 예. 중문팀이 그냥 갖다 냈다 뚫어버리면 <laughs> 여기 또 그냥 뻥 나오니까 이건 조심해야죠. 예. 그래서 조금 짧은 걸로 뽕뽕뽕뽕뽕 하셔가지고 중문팀, 예. 그거는 하자 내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근데 뭐 영림 중문이 잘 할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가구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예, 냄새도 좀 빠져나가고 열어놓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제로 뭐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요 안에 들어가는 그 속, 그 코어 자재들 있잖아요. 그거는 아무래도 이제 본드가 들어가게 마련이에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예, 빼내주는 게 좀 좋긴 하죠. 근데 이제 요즘에는 되게 잘 나와가지고 뭐 사제는 뭐 그런 부분에서 뭐 안 좋아 그러지 않아요. 예. 사제가 시공을 내가 커스터마이징 하겠다라는 의미지 자재를 내가 <laughs> 이상한 걸 제조해가지고 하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사제 업체도 당연히 예전부터 그랬지만 대기업 마감재를 갖다 쓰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싸제는 아, 뭐 별로고 아니요. <laughs> 대기업에서 이거 한솔 거 갖다 쓰고 뭐, 예, 한샘에서 납품받아 쓰고 다 그래요. 그러니까 라인업이 조금, 예, 라인업이 조금, 어, 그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라인업보다는 조금, 예, 적은 라인업으로 이제 받아서 쓰시는 거지. 예, 그렇다고 이상한 걸 쓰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이 매우 길어졌지만 그래도 이제 마무리가 얼추 되고요. 그리고 요 정도 마무리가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들어올 수 있을지가 확인이 안 돼요. <laughs> 어떻게 되든 간에 고객님께서 입주하시는 게 중요하지 뭐 내가 리뷰 찍으러 다니는 게 그것도 중요하지만, <laughs> 예. 그래서 요 정도만 돼도 느낌 다 보셨죠? 예, 그래서, 어, 우리 인테리어 준비하시는 분들, 예, 체크 좀 하시고 전체적인 분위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톤앤매너. 자, 그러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